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 영상에서는 메이저리그에서 일어난 충격적인 사건, 그리고 그 속에서 한국인 선수 김혜성이 겪은 갈등과 깨달음, 그리고 인간적인 성장의 과정을 함께 따라가 보려 합니다. 이 이야기는 단순한 야구 이야기를 넘어서 우리 모두에게 깊은 울림을 주는 감정과 관계, 리더십에 대한 메시지를 담고 있습니다. 지금부터 그 생생한 현장을 함께 만나보시죠. 이천이십오 년 유월 초, LA 다저스 클럽하우스를 거대한 태풍이 휩쓸고 지나갔습니다. 누구도 예상치 못했던 그 사건은 마치 전쟁 직전의 고요함처럼 묘한 긴장감으로 구단 전체를 감싸며 시작됐습니다. 그리고 그 중심에는 바로 한국인 내야수 김혜성이 있었습니다. 케이비오 리그에서 쌓은 탄탄한 실력과 강인한 멘탈로 메이저리그에서도 빠르게 적응하며 시즌 초반 타율 사 할대를 기록하던 김혜성. 그는 팬들과 전문가 모두를 놀라게 한 신성이었습니다. 하지만 어느 순간부터 그의 이름이 선발 명단에서 사라지더니 불과 며칠 만에 충격적인 마이너리그 강등 소식이 전해졌습니다. 이 소식은 단순한 이적 뉴스가 아니었습니다. 팬들은 실망과 분노를 감추지 못했고, 언론 또한 다저스 구단의 일군 말소 결정에 대해 이례적인 조치라며 비판을 쏟아냈습니다. 에스엔에스와 팬 커뮤니티에서는 왜 사할 타자를 말소시켰는가? 구단 내부에 무슨 문제가 있는 것인가? 라는 의혹과 추측이 눈덩이처럼 번졌습니다. 특히 한국 팬들은 이 믿기 힘든 전개에 당혹감을 감추지 못했습니다. 하지만 이는 단순한 선발 제외가 아니었습니다. 이는 팀 내부의 균열과 감정의 골이 수면 위로 드러나는 신호탄이었습니다. 사건의 도화선이 된 결정적인 장면은 유월 팔 일 세인트 루이스 카디널스와의 경기 후 클럽하우스에서 열린 긴급 회의였습니다. 그날 다저스는 극적인 끝내기 패배를 당했습니다. 경기 직후 라커룸은 숨조차 쉬기 힘든 무거운 분위기로 가득했습니다. 선수들은 말없이 자리에 앉아 패배를 곱씹고 있었습니다. 그러던 중 데이브 로버츠 감독이 자리에서 벌떡 일어나 선언했습니다. 지금 결단을 내려야 한다. 김혜성, 마이너리그로 내려간다. 그 말에 클럽하우스는 얼어붙었습니다. 분노에 떨리는 그의 목소리와 단호한 눈빛은 단순한 성적 문제가 아니라 오래 쌓인 감정이 드러난 순간이었습니다. 로버츠 감독은 이어 말했습니다. 태도가 문제다. 노력하지 않고 항상 문제를 남 탓으로 돌린다.
그런 선수는 이 팀에 더 이상 필요 없다. 이유는 충격적이었습니다. 그리고 그 말에 김혜성은 자리에서 벌떡 일어나 외쳤습니다. 우린 오타니에게 너무 의존하고 있는 거 아닙니까? 이 한마디는 단순한 불만이 아니었습니다. 팀의 구조적 문제를 직시한 용기 있는 발언이자 동시에 억눌린 감정의 폭발이었습니다. 선수들의 표정은 일제히 굳어졌고 누군가는 고개를 돌렸으며 누군가는 조용히 고개를 절레절레 흔들었습니다. 이때 무키 베츠와 미겔 루아스, 팀의 정신적 리더들이 나섰습니다. 베츠는 자리에서 일어나 외쳤습니다. 우리가 함께 싸울 수 없다면 이 문을 나가야 해. 그의 외침은 방 안을 뒤흔들었고 이어 루아스가 냉정하게 덧붙였습니다. 그가 재능은 있지만 질 때마다 남 탓하는 선수는 우리 팀에 맞지 않아. 이 말들은 김혜성의 마음을 깊게 파고들었습니다. 그는 말없이 고개를 숙이고 라커룸을 조용히 빠져나갔습니다. 다저스 내부에는 말로 설명할 수 없는 균열이 생겼습니다. 하지만 진짜 충격은 그 다음 날 터졌습니다. 공식 인터뷰 일정이 없던 시간, 김혜성은 홀로 미디어실을 찾았습니다. 모자도, 이어폰도, 대변인도 없이 조용히 마이크 앞에 섰습니다. 어젯밤 오타니 선배가 전화를 주셨어요. 기자들은 숨을 죽였고 김혜성은 떨리는 목소리로 이야기를 이어갔습니다. 그분은 혼자였냐고, 외롭지 않았냐고 물으셨어요. 이 말 한마디에 현장의 공기는 급격히 바뀌었습니다. 이 이야기는 단순한 팀 내 갈등이 아니라 한 선수의 외로움과 상처, 그리고 또 다른 선수의 깊은 공감이 만난 순간이었습니다. 김혜성은 이어 고백했습니다. 저는 그날 혼날 줄 알았어요. 비난받을 줄 알았어요. 그런데 오타니 선배는 단 한마디, 외롭지 않았냐고 물으셨어요. 눈가에 맺힌 눈물을 애써 참으며 그는 이어 말했습니다. 저는 오타니를 질투한 게 아니라 그 위치에 도달하지 못한 제 자신에게 화가 났던 거예요. 팀에 도움이 되지 못한다는 자책감이 쌓여 감정이 폭발한 겁니다. 이 고백은 단순한 해명이 아닌 진심 어린 사과이자 성찰이었습니다. 그는 말했습니다. 진실을 마주하는 게 두려웠습니다. 그래서 남을 탓했습니다. 팀 분위기를 어지럽힌 건 제 불안이었습니다. 오타니는 그를 비난하지 않았습니다.
단지 끝까지 들어주고 그의 고통을 조용히 받아준 것이었습니다. 이 장면은 한국 팬들에게 큰 감동을 안겨주었습니다. 영상은 단 세 시간 만에 이백만 조회수를 돌파했고 한국 주요 언론은 김혜성의 솔직한 고백과 오타니의 리더십을 대서특필했습니다. 김혜성 고개 숙여 사죄, 무언의 리더 오타니 슈헤이, 한일 두 스타가 보여준 침묵과 용기 같은 제목이 쏟아졌습니다. 무엇보다 감동을 자아낸 건 지도받지 않은 리더십. 바로 오타니의 모습이었습니다. 그는 누구보다 큰 스타였지만 어떤 편도 들지 않았고 어떤 판단도 하지 않았습니다. 그저 한 후배의 무너지는 마음을 조용히 받아주었습니다. 그리고 그 침묵은 팀 내에서 가장 강력한 메시지로 작용했습니다. 김혜성의 사과를 본 한국의 전직 야구 스타들도 감정을 억누르지 못했습니다. 한 예능 프로그램에 출연한 케이비오 레전드 이순혁은 끝내 눈시울을 붉히며 말했습니다. 나도 한때 젊은 스타였고 기대에 짓눌려 무너질 뻔한 적이 있었다. 그런데 김혜성은 진실을 마주했고 책임을 졌다. 그 용기만으로도 존경받을 자격이 있다. 이 발언은 팬들의 공감을 자아냈고 온라인에서는 김혜성의 두 번째 기회를 지지하는 목소리가 커지고 있습니다. 하지만 진정한 중심에는 여전히 팀이라는 존재가 있습니다. 김혜성의 반성과 사과는 감동을 주었지만 그가 다시 신뢰를 얻는 길은 쉽지 않습니다. 다저스는 지금 단순히 하나의 경기를 이기는 문제를 넘어 조직 내 갈등과 긴장, 균형 붕괴라는 큰 과제를 안고 있습니다. 김혜성은 사건 이후 훈련장에 가장 먼저 도착하고 가장 늦게 떠나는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라커룸에서는 동료들의 장비를 챙기고 먼저 하이파이브를 건네는 그의 태도의 변화의 조짐이 보이고 있다고 전해졌습니다. 로버츠 감독도 조심스럽게 말했습니다. 그는 아직 젊고 이번 경험이 분명 성장의 중요한 계기가 될 것이다. 한편 오타니에 대한 시선도 변화하고 있습니다. 그는 단순한 슈퍼스타를 넘어 조용한 리더로서 재조명되고 있습니다. 그의 침묵은 팀 내 갈등을 폭발시키는 대신 소통과 이해의 계기가 되었고 강력한 언어로 팀 전체에 울림을 주었습니다. MLB 네트워크, 이에스피엔 등 미국의 주요 매체들도 오타니의 리더십을 가르칠 수 없는 감각이라며 극찬하고 있습니다. 이제 관건은 김혜성의 회복입니다.
그는 말했습니다. 사실 아직도 두렵습니다. 하지만 이제는 외면하지 않겠습니다. 팀을 위해, 그리고 제 자신을 위해서. 이 말은 단순한 각오가 아닌 마치 다시 태어나겠다는 선언처럼 들렸습니다. 야구는 기록의 스포츠이자 감정의 스포츠입니다. 이번 사건은 단지 하나의 팀 내 갈등이 아니라 스포츠가 가진 본질적인 가치를 다시금 떠올리게 했습니다. 신뢰, 성장, 그리고 용서. 앞으로 김혜성이 이 고비를 어떻게 넘어설지, 그리고 la다저스가 이 갈등을 어떻게 조직의 에너지로 전환해 나갈지. 지금 이 순간, 우리는 그 전환점을 함께 지켜보고 있는지도 모릅니다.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잊지 마세요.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